오늘은 공포를 느낄 수 있는 음악 노래에 대해 알려드립니다. 사이코는 공포를 느끼게 되는 대표적인 노래입니다. 그러나 이 곡에 대해 정확한 실화나 이야기가 있는 것은 아니며 실제로 이 곡의 가사에서는 다양한 주제가 다루지만 일반적으로 공포나 두려움을 표현하는 데 사용됩니다. 그러나 공포를 느낀 실제 인물들의 이야기는 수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유명한 몇 가지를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1. 에드게르 앨런 포의 텍사스 전기톱 살인사건. 1974년에 일어난 이 사건에서 포는 여러 명의 픽업 이용자들을 연달아 살해했습니다. 이 사건은 텍사스 전기톱 살인마라는 별명으로 유명하며 많은 영화와 책 등에도 그 내용이 다루어져 왔습니다. 2. 제프리 다혈성 살인사건. 이 사건은 1991년부터 1992년까지 미국 내에서 일어났으며 다혈성 살인마로 알려진 제프리 닐슨이 여러 명의 사람들을 살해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이 사건도 많은 책과 영화 등에서 다루어졌습니다. 3. 조지아 살인사건. 2021년 3월 미국 조지아에서는 한 남자가 3개의 마사지 업소에서 여성들을 총으로 쏘며 8명을 사망시켰습니다. 이번 사건은 인종차별적인 범죄로 의심되고 있으며 미국 전역에서 큰 충격과 분노를 일으켰습니다. 이외에도 공포와 관련된 다양한 실제 사건들이 있지만 그만큼 가해자와 피해자들의 아픔과 상처가 크기 때문에 그 이야기를 자세하게 다루기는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블랙아웃은 뮤즈의 앨범 중 하나인 The Second Law에 수록된 곡 중 하나입니다. 이 곡은 공포를 느끼게 하는 높은 음악적 에너지, 전장을 뒤흔드는 기타 연주와 함께 이에 대한 유서 깊은 실화들에 대한 참조를 담고 있습니다. 그중 하나는 2003년에 일어난 뉴욕의 전력정전 사건입니다. 이 사건은 북동부 미국과 캐나다의 큰 부분에서 가지고 있던 전기망이 동시에 중단되어 약 50백만 명이 전기를 사용하지 못했던 사건입니다. 이 일은 다층 건물이나 지하철 노선을 포함하여 많은 건물에서 특히 큰 피해를 발생시켰습니다. 다른 참조 중 하나는 로시도마우프 지하철 사건입니다. 이 사건은 2004년 3월 29일에 발생했으며 러시아의 모스크바 지하철에서 일어난 폭발 사건입니다. 이 사건은 40명 이상의 사망자와 100명 이상의 부상자를 남겼습니다. 블랙아웃 곡은 이러한 사건들을 참조하면서 사회가 완벽한 안정과 안전을 지키고 있다고 생각할 때의 경고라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이는 인간의 행동과 선택이 물리적 환경과 상호작용함을 보여주며 여러분들이 이 암울한 현실을 인식하고 그에 맞게 준비하도록 독려합니다. 9 Inch Nails. 9 Inch Nails의 Hurt는 인터넷상에서 가장 유명한 음악 중 하나로 꼽힙니다. 이 곡은 극도로 우물하고 우울한 느낌을 주며 몽땅 어둠 속에서 지옥을 느끼게 만드는 곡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 곡은 일레인 리그스에서 우울증으로 고통받는 한 여성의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이 여성은 자신의 삶에 대해 많은 고통과 아픔을 느끼며 자신의 모습을 사랑하지 못합니다. 이제는 삶에서 의미 있는 것들도 무색해지고 죽음이 차라리 낫겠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Nine Inch Nails Nine Inch Nails의 리더인 트렌트 레즈너는 Hurt 뮤직비디오가 공포를 느낄 수 있게 만든 이유에 관해서 다음과 같이 밝혔습니다. Hurt 뮤직비디오는 극도로 마음이 아픈 주인공의 마음을 표현하기 위해 준비한 것입니다. 그녀는 모든 것을 잃고 자신을 조종하지 못하고 마지막으로 자신의 가족을 잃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그녀를 부정적으로 바라보지만 이는 그녀가 자신의 마음에 대해 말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오늘날 살고 있는 현실과 크게 달라 보입니다. 또한 Nine Inch Nails Nine Inch Nails는 Hurt의 가사에 대해서도 차원 높은 해석을 내놓았습니다. 이 곡에서 노래하는 주인공은 우울함과 고통을 극복하려고 노력하지만 그들이 가속화되어 빠르게 살아가는 세상에 대해 소외감을 어렵게 풀 수 없음을 보여줍니다. 이는 우리가 살아가는 현대의 블랙 무드와 스트레스에 대한 가사로 해석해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Hurt는 압도적인 암울한 사운드와 엄청난 몰입감, 그리고 가사 내 로맨틱한 통증을 공감해 볼 수 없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곡은 같은 시간대에 살아가는 현대인들에게 깊은 공감과 위로를 줄 수 있는 음악 중 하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사실 Tainted Love는 실화가 아닌 1965년에 글로리아 존스가 발표한 곡을 리메이크한 것이며 메럴린 만손이 다시 불렀습니다. 하지만 혹시 공포를 느끼는 이유가 실화와 관련이 있다면 Tainted Love라는 곡을 불러본 여러 가수들의 엉망인 사연이 있습니다. 1965년에 글로리아 존스가 발표한 Tainted Love는 잘 팔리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1973년에 마르크 알몬드와 데이브 볼이 이 곡을 듣고 매우 좋아했습니다. 두 사람은 소프트 셀이라는 밴드를 결성하고 Tainted Love를 불러보았습니다. 이 곡은 큰 호응을 얻어 UK 싱글 차트에서 1위를 차지했습니다. 그러나 이후에 노래 자체가 담고 있는 내용과 노래를 꾸미는 뮤직비디오에서 보여지는 영상들이 오랜 시간 동안 논란거리가 되었습니다. 노래 자체는 한 사람의 기쁨과 행복을 훼손시키는 Tainted Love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뮤직비디오에서는 형편없는 관계에서 벗어나려는 인물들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소프트셀의 Tainted Love 커버 버전 이후로도 많은 가수들이 이 곡을 리메이크한 적이 있습니다. 이로 인해 Tainted Love는 분위기 있는 편곡과 함께 흔히 사용되는 파티송이 됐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이 곡이 담아내고 있는 충격적인 내용과 기발한 가사가 생생히 떠오르기도 합니다. 이러한 원래 곡의 내용과 가사, 뮤직비디오에서 보여지는 영상들 때문에 Tainted Love가 공포적인 노래로 여겨질 수 있습니다. Angel은 공포를 느꼈던 실화와 직접적인 연관은 없는 노래입니다. 이 노래는 영국의 일렉트로닉 밴드 매시브 어택 이 1998년 발표한 앨범 Mezzanine에 수록된 곡으로 감정적이고 어둡고 오묘한 분위기의 일렉트로닉 사운드로 유명합니다. 하지만 공포를 느꼈던 실화는 세상에 너무나도 많이 존재합니다. 예를 들면 9.11 테러, 한국의 세월호 참사, 일본의 후쿠시마 원자력 발전소 사고, 프랑스의 바텐클루브 테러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사건들은 세상을 뒤흔들고 깊은 상처와 공포를 남기기도 합니다. 이러한 실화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각 나라의 역사적인 구체적인 사실과 사건들의 기록, 뉴스 기사, 생존자나 희생자의 증언 등을 통해 알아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실화는 인간의 고통과 상처를 기억하게 하고 우리의 삶의 소중함을 되새기게 합니다. Street Spirit Fade Out는 라디오헤드의 1995년 앨범 The Bends에 수록된 노래로 심연의 공포와 우울함을 담고 있다. 하지만 이 노래가 특정한 실화에 대해 직접적으로 영감을 받은 것은 아니다. 노래의 가사는 대부분 추상적이며 가사를 쓴 이유는 미래에 대한 두려움과 현실에서의 모호성을 나타내기 위함이다. 그러나 노래의 분위기는 실제로 도시 생활의 억압과 고통, 인간관계의 고독함, 자아 파괴적인 생각 등과 같은 주제들을 떠올리게 한다. 이러한 주제들은 실제로 많은 사람들의 경험과 일치한다. 그리고 라디오헤드의 보컬인 톰 요크는 여러 번 인터뷰에서 현재의 사회와 문화를 비판하고 노래의 가사가 그렇게 작성된 것도 이러한 비판적인 태도에서 출발한 것이라고 말했다. 따라서 Street Spirit Fade Out는 실제로는 특정한 실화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더라도 현실의 억압과 우울함에 대해 이야기하고 이를 비판하는 내용을 담고 있는 의미 있는 노래이다. The End는 1967년 더 도어스의 노래로 매우 어두운 내용과 공포를 자아내는 가사로 유명합니다. 이 노래와 관련하여 실제로 공포를 경험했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1967년에 일어난 것으로 전해지는 이야기는 호주에서 벌어진 일입니다. 어떤 가족이 집에서 파티를 하고 있었는데 그중 한 명이 The End를 틀어서 불이 꺼지기 전까지 계속해서 틀었습니다. 그리고 불이 꺼지고 나서 이 가족의 아들이 총을 들고 미친 듯이 사람들을 공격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는 가난하고 자궁암 환자인 그의 어머니와 아버지 그리고 다른 사람들을 살해하는 참사로 이어졌습니다. 이 가족의 아들은 나중에 사건 당시 The End가 들려왔을 때 어머니의 얼굴이 머리 가운데에 보였다는 말을 해서 이 가사가 그에게 공포를 불러일으켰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외에도 The End와 같은 공포를 자아내는 노래와 연관되어 실제로 벌어진 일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러한 이야기들은 노래에 대한 이해와 더불어 공포를 더욱 자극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나인 인치 네일즈의 Happiness is Slavery는 실제로 일어난 공포스러운 이야기에 영감을 받았습니다. 이 노래는 1985년에 일어난 아메리카의 실화인 더 머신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더 머신은 라스베이거스에 위치한 무기회사인 서클 머신 컴퍼니에서 발생한 일입니다. 회사는 전문가들과 함께 위험한 기계를 제작하기로 유명했으며 그들은 이 기계를 테스트하기 위해 인플레이션 튜브와 체인을 사용하여 인간을 끼우고 시스템을 작동시키는 일을 했습니다. 1985년 5월 회사에서 일하는 학생인 바비란 보비 깁은 이 시스템에 의해 사망했습니다. 이 사건 이후 회사는 책임을 지고 문을 닫았습니다. 그리고 서클 머신 컴퍼니의 이야기는 이 공포스러운 사건을 잊지 못한 사람들에게 불안감을 전하고 계속해서 공포를 불러일으킵니다. Happy in Slavery는 이러한 끔찍한 사건에서 영감을 받은 나인 인치 네일즈의 노래이며 현대 산업화 시대에서 인간이 기계에 끌어넣히는 것을 의미합니다. 노래의 가사는 강력한 의지가 없는 인간들로 이루어진 사회에서 생활한 것보다 기계에 묶여있는 것이 더욱 행복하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The Beautiful People은 결국 공포와 새로운 기술, 혁명 등의 의미론적 요소를 혼합한 노래입니다. 이 노래에서 메럴린 만손은 타락, 갈등, 집단적 공포 등을 다룹니다. 그렇다면 이 노래에 영감을 준 실화는 무엇일까요? 실제로는 이 노래의 내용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준 실화는 없습니다. 그러나 마약 중독, 자살 위기, 자폐증, 성악폭력 등의 인생의 광범위한 주제를 다룬 것이 알려져 있습니다. 메럴린 만손은 또한 비평가들에게서도 공포감과 혐오를 불러일으켰습니다. 그러나 이 노래와 다른 곡들은 이후 그의 팬들과 함께하는 공연에서 인상을 연출하고 그들의 사상을 대변하는 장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러나 이 노래 자체는 미운 사람들에 대한 공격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자체로도 상당한 공포를 불러일으킨다는 것은 사실입니다.